드디어 시작한 강화데이? 이번 강화데이는 금카 도전도 가능하길래 처음으로 강화데이 스케줄을 받아봤어.
일 번 타자 마르코 마테라치. 십 칸은 강화데이와 상관없지만 스케줄로 들어와서 진행했다. 빠르게 재물들을 깨주고 마테라치와 아이 컨택 후 신호를 기다린다.
진행시켜.
유튜브 강미리 감사합니다. 올라갈게요. 이 번 타자 벤치를 재물을 터트리고 신호를 기다린다.
진행시켜.
엘리베이터 팔 층 눌러주고, 아니 육 층까지만 올라간다고요? 삼 번 타자 레반도프스키. 레반 하나 터트리고 갈까요?
진행시켜.
오 층은 가나요? 무사히 도착했고 다음.
이번 스케줄은 칠 카 세 번인데 제주분께서 말씀하시길 다 터지면 공부하러 갈랍니다. 구원해주세요. 엘에이치 알라바,
Buddy, you're a boy, make a big noise playing in the street.
엘에이치 바란,
Gonna be a big man someday. You got mud on your face, you big disgrace, kicking your can all over the place, singing, we will, we will rock you.
엠씨 루이스.
We will rock you.
피파의 선택은 스터디였습니다.
We will, we will rock you.
행복하세요.